부세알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르엘신반포센트럴 청약 경쟁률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일 년 이상 거주자 일 순위에서 좀 마감이 됐고요. 여기서 또 많은 분들이 청약을 했습니다. 예, 만여 명이 이제 청약을 했고요. 이 지역은 이번에 분양가 상한제로 적용된 지역이죠. 현재는 지금 분양가 상한제 적용받지 않고 분양을 했던 거고요. 일단 간단히 개요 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시월 삼십일일이고요. 입주 예정일은 이십이 년 팔월입니다. 전매 제한은 입주자 선정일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입니다. 그리고 공급 개요 살펴보면은 공급 위치는 서울시 잠, 서초구 잠원동 칠십사 다시 일 번지 일 호이고요. 지하 삼 층, 지상 삼십오 층 규모입니다. 총 일곱 개 동으로 구성이 되고 있고요. 총 오백구십육 세대 중에서 이번에 일반 공급 세대는 백삼십오 세대입니다. 그리고 예비 입주자는 일반 공급 대상자, 특별 공급 없습니다. 일반 공급 대상자의 오백 퍼센트를 지금 선정했고요. 르엘신반포 센트럴은 오구 타입하고 팔사 타입이 공급이 됐죠. 각 타입별 일반 공급, 일반 분양, 공급 가구수입니다. 내용 참고하시고요. 예, 분양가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공급된 고분양가 아파트들이죠. 역삼 센트럴 평균 분양가 사천칠백사십육만 원, 라클래시 사천칠백오십만 원. 오늘 같이 청약 접수를 받은 르엘대치 평균 분양가 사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르엘대치 같은 경우도 오늘 같이 동일날 청약 접수를 받았는데요. 경쟁률은 이백 대 일이 넘습니다. 예, 이것도 계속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르엘신반포센트럴 같은 경우는 올해 분양된 최고가 고가 분양 아파트죠. 평균 분양가 사천팔백구십일만 원입니다. 분양가 보면은 오구 타입은 십억에서 한 십이억 정도의 구성이 되어 있고요. 팔사 타입 같은 경우는 십사억 육천 정도에서 최고 십육억 구천만 원입니다. 각 타입별 해당 층별 분양가고요. 계약금은 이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계약금 이십 퍼센트 중에 계약금 십 퍼센트는 계약 시 지급을 하게 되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계약 후 삼십 일 이내 예, 지급하는 걸로 되어 있네요. 르엘 센트럴 청약 경쟁률 알아보기 전에 기존에 이제 올해 분양된 고분양가 아파트 이게 청약 경쟁률하고 이게 당첨 가점입니다. 예, 참고하시라고 제가 좀 올려드리는 거고요. 서초 그랑자이 평균 경쟁률 사십이 대 일이었고요. 당첨 가점입니다. 평균 당첨 가점 한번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과천자이 경쟁률 십일 대 일이었고 청약 당첨 가점입니다. 최저 최고 평균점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분양했던 래미안라클래시 청약 경쟁률하고 청약 당첨 가점입니다. 래미안라클래시 같은 경우 평균 경쟁률 백십오 대 일이었죠. 그런데 여기서 좀 재밌는 거는 올해 이제 이렇게 고분양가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 뭐 경쟁률이 이렇게 높고 가점도 이렇게 높았는데 정당 계약에서는 모두 미계약이 나왔다는 겁니다. 올해 분양된 고분양가 아파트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청약 경쟁률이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모두 다 이렇게 정당 계약에서 미계약이 나왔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르엘신반포센트럴 청약 경쟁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전체 백삼십오 가구 모집에 만 천팔십사 명이 접수를 했습니다. 평균 경쟁률 팔십이 대 일로 보시면 되고요. 이 중에서 최고 경쟁률은 오구 타입에서 나왔고요. 열세 가구 모집에 이천구백팔십삼 명이 접수를 했습니다. 경쟁률 이백이십구 대 일입니다. 그리고 최고 접수 건수는 팔십사 비 타입에서 나왔습니다. 육십팔 가구 모집에 사천백삼십이 명이 접수를 했고요. 평균 경쟁률 육십 대 일이고요. 그리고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도 여덟 가구 모집에 천이백육십사 명이 접수를 했네요. 예, 경쟁률 백오십팔 대 일입니다. 마-, 맨 마지막 팔십사 씨 타입 사십육 가구 모집에 이천칠백오 명이 접수를 했고요. 경쟁률 오십팔 대 일입니다. 계속해서 르엘 대치도 다뤄드리겠지만은, 예, 롯데건설, 예, 난리 났습니다. 다음으로 이게 단지 배치도입니다. 단지 정보고요. 제가 지난 입주자 모집 공고 때 이게 좀 늦게 올라와서 그때 다루지를 못했는데 일단 올려드립니다. 단지 정보고요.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일반 분양으로 공급되는 동호수 배치도고요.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평면도입니다. 오구 타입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구십팔 세대가 공급이 되죠. 팔십사 비 타입입니다. 팔십육 세대 공급되고요. 팔십사 씨 타입입니다. 오십팔 세대가 공급됩니다. 단지정보 참고하시고요. 다음으로 옵션입니다. 이렇게 발코니 확장 금액, 타입별로 발코니 확장 금액, 옵션 금액이 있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또 옵션 금액이 있습니다. 뭐 쿡탑이라든가 김치냉장고 이렇게 옵션이 있고, 뭐 주방, 뭐 수입가 같은 경우에 옵션가 뭐 천팔백만 원까지 이렇게 잡혀 있네요. 참고로 이렇게 옵션을 선택하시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준공 후에 잔금을 치르고 이제 실제로 이제 취득하게 되면은 취득세를 납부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취득세를 납부할 때는 이 분양가하고 옵션가가 더해진 금액으로 해서 취득세가 적용이 됩니다. 예, 필요하신 분들 내용 참고하시면 개략적인 취득세 예상하실 수 있을 거고요. 다음으로 당첨자 발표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구일 화요일이고요. 서류 제출하고 심사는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팔일까지입니다. 그리고 계약 체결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일부터 십이월 사일까지인데, 이번에 르엘신반포센트럴 같은 경우도 정당계약에서 미계약이 나올지는 한번 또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예비 입주자는 일반 공급 대상주택 세대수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백 퍼센트를 좀 선정하고요. 견본주택은 강남역 인근 롯데칠성 부지입니다. 서초동 일삼이 다시 사 번지고요. 서류 제출하고 계약 체결은 견본주택에서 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전매 제한입니다. 입주자 선정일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고요. 그리고 분양권 전매 제한 벌칙이 강화됐습니다. 전매 제한 기간 동안에 불법 전매를 하게 되면은 삼천만 원 이하 벌금, 삼 년 이하 징역 조건에 해당하고요. 관련 내용 제가 이렇게 별도로 다뤄놓은 내용이 있으니까 내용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고분양가다 보니까 부부 공동명의를 많이 염두를 하실 텐데요. 부부 공동명의 관련해서는 제가 이렇게 볼때 영상 달아놨습니다. 이 영상 참고하시면은 르엘신반포센트럴 부부 공동명의 할 때 이런 형식으로 부부 공동명의가 진행이 될 거예요. 이 내용 참고해서 보시면 향후에 부부 공동명의 진행할 때 좀 참고가 되리라 봅니다. 이번 시간에는 르엘신반포센트럴 청약 경쟁률 알아봤고요. 계속해서 르엘대치 청약 경쟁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참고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요. 부세알람의 십 분 세금 이야기였습니다.